공기청정기와 함께 집안의 쾌적함을 한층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가요? 청호나이스 미니제습 공기청정기 칠백오십 밀리리터 에이디 공일 에이치 오공오 더블유는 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제습력과 공기정화 기능을 동시에 갖춘 스마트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공간에 딱 맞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든 쉽게 배치할 수 있으며 칠백오십 밀리리터의 넉넉한 제습 용량으로 습기와 곰팡이 걱정을 덜어줍니다. 또한 공기청정 기능이 탑재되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 건강하고 상쾌한 공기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집안 곳곳의 습기와 미세먼지 걱정을 한 번에 해결하는 이 제품으로 더욱 쾌적한 생활 공간을 만들어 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